이제 우리는 발목을 다쳤잖아요. 우리 환자분은 평소에 자주 삐지 않는다 그랬고, 지난번에 일주일 전에 배구하다가 삐었다 그랬죠. 그러니까 삐었다라는 말은 아주 간단한 말이에요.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져요. 근데 인대가 끊어졌다 이런 말은 되게 중요한 것처럼 느껴져요. 근데 사실은 그게 같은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살짝 삔 거, 살짝 인대가 다친 거는, 인대가 끊어진 거는 삐었다고 표현하고, 일반인들이 의사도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많이 끊어진 건 인대가 파열됐다고 하는데, 사실 인대 파열됐다는 것은 조금 파열된 것부터 많이 파열된 게 다 포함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인대가 끊어졌다는 것은 이 끈 같은 게 뚝 끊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잘 안 끊어져요. 이렇게 끊어지면 완전 파열이고, 이것은 흔치 않고, 보통은 뚜두두둑 하면서 여러 가닥, 수천 가닥이 있는데, 그래서 일부가 끊어지고 일부는 붙어 있는 상태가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끊어진 인대가 발을 이제 자기 각도대로 딱 갖다 두면 과도한 힘에 의해서 끊어지겠죠? 쭉 끊어지면 자기 갖다 두면 자기끼리 붙어요. 물론 아주 정상적으로 붙지는 않지만 그 섬유세포 같은 게 나와서 붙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유지해 주는 거, 그럼 이제 이 기간을 기다려 주는 거, 그게 이제 치료인 거예요. 초기 치료. 그래서 우리가 뭐 종이 같은 거 풀 딱 붙이면 딱 붙는 순간 붙는 게 아니죠. 붙인 다음에 풀이 이제 굳을 때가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하루일 수도 있고 일주일일 수도 있고, 시멘트도 마찬가지죠. 그게 좀 시간이 지나야 굳는 것처럼 인대도 이게 지나야 굳어요. 근데 그 기간이 얼마나 걸리느냐? 보통인 경우에 한 3주 걸려요. 3주. 근데 이제 특히 초기가 중요해요. 풀도 마찬가지죠. 초기 탁 떼버리면 그러면 안 붙잖아요, 잘. 이것이 자꾸 인대를 뭐 다리를 움직여서 끄덕끄덕 하게 되면 이 힘줄이 잘 안 붙어요. 그 들어있는 세포들이 자라면서 이게 길게 붙는 거죠. 잘 안 붙는다기보다는 길게 뭔가 있긴 있는데 이게 튼튼한 조직이 안 돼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그 기간을 유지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의사가 할 건 사실 별로 없어요. 환자가 그거를 이 끄덕끄덕 하지 않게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잘 유지하도록 하는 그걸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기부스라든지 보조기라든지 이런 다른 도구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특히 초기 1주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제가 반기부스를 했어요, 지금. 했고, 이제 저는 이제 한 3주를 최소한 하기를 원하는데, 그걸 하는데, 환자들이 그걸 도저히 못 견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생활도 하기 힘들다 그런 사람이 있으면, 일주일 후부터는 제가 그건 잘 지켰기 때문에, 이제 하루에 한 번은 풀고 씻어주는 거. 뭐, 이거 못 씻는 걸 힘들어하더라고요. 이게 다닌 걸 힘들어하는 것보다도. 맞죠?
이제 그러니까 이게 얘가 말라가지고 이렇게 목 발지고 다니니까 여기가 막 아픈가 봐요.
아, 그쵸, 그쵸. 예.
네, 그래서 그런 거.
아, 목발 짚는 것은 이제는 좀 더 줄여도 돼요. 이 각도가 딱 이 정상적인 각도가 돼 있으면 이 디디더라도 아주 큰 문제는 안 돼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는 뼈보다는 그 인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디디는 건 괜찮은데, 많이 디디는 건 안 좋죠. 많이 디디는 건 왜 안 좋냐면 이제 서 있는 건 문제 아니라도 자꾸 디디다 보면 결국 넘어질 수 있거든요. 충격이 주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권장하지는 않지만 그래서 최소한으로 딛는 정도는 허용해요. 그 각도를 유지한 상태로. 그 각도를 유지한다는 말은 그 인대를 잘 위치 유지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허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씻는 건 하루에 한 번 풀고 딱 씻고 좀 말린 다음에 다시 차고까지 허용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그냥 하루 종일 그냥 공부한다 그러면 풀고 씻었잖아요. 말리는 사이, 말리는 겸 해서 공부해도 돼요. 이 각도를 딱 유지한 상태로.
아, 기부스 찬 상태로, 푼 상태로요.
푼 상태로. 예. 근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뭐 화장실도 가야 되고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딱 차야 되겠죠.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집에 와서 딱 씻고 공부를 한다. 뭐 컴퓨터 한다. 이럴 때는 딱 이 각도를 유지한 상태로 있어야 돼요. 한 번에 더 끄덕끄덕 하게 되면 그게 안 좋은 거예요. 우리 시멘트가 이렇게 탁 굳을 때 한 번에 딱 발자국 남는 거잖아요. 한 번에 더 끄덕하면 그게 이제 결국 인대를 이제 이게 자기끼리 아무는데 세포들이 자라서 섬유세포들이 내가지고 이제 섬유 이제 분자들을 내고 그렇게 하는데 이게 한번 딱 떼버리면 또 다시 또 그거 가지고 공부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초기에 얼마 동안이 아주 중요해요.
그럼 그냥 하고 있는 게 낫지 않아요?
당연히 그렇죠.
불편한데.
하고 있는 않지만 이제 여름 되면 너무 힘들어 하셔가지고 그렇게 말 안 하면 이제 그다음부터 병원에 안 오려고 그래요.
그냥 하고 있어.
의사한테 좀 미안하니까. 시킨 대로 안 했으니까 안 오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타협을 하는 거예요, 타협을. 그러니까 이론을 알려줘야 이제 그 범위 내에서 하는 거죠. 이 돌아다니다 보면 이게 자꾸 끄떡할 거 아니에요. 그건 허용하지 않고 요 가격 딱 그대로 유지된 상태는 유지되는 거예요. 씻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막 풀고 있는 게 아니라 딱 이 각도를 유지한 상태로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딱 씻고 싹 말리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다 마른 다음에 깁스 딱 하고 이러면 좋겠죠.
근데 집에서 이걸 붕대를 감으려면 전문가가 아니니까 느슨해지잖아요. 그러면
뭐 그런 분들도 있죠. 근데 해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